남편을 왕으로 만든 여인, 그 대가로 오라비 넷을 잃었습니다. 조선 태종의 왕비이자 세종의 어머니 원경왕후 민씨. 그녀는 고려의 명문가에서 태어나 어린 나이에 이방원과 혼인했습니다. 사랑으로 시작된 결혼이었지만 곧 권력의 중심으로 휘말리게 됩니다. 남편을 왕위에 올린 여인이자 스스로 왕비의 운명을 써내려간 여인이었죠. 이방원은 왕이 아니었다. 그러나 원경왕후는 남편의 야망을 누구보다 먼저 알아본 여인이었다. 야사는 전합니다. 제일 차 왕자의 난. 이방원이 형들을 제거하고 권력을 잡을 때 원경왕후는 두려움보다 냉철한 결단으로 남편을 지켰습니다. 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민씨, 군의 뜻을 굳건히 하여 내외를 다스리다. 결국 이방원은 왕위에 올랐고 그녀는 왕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정점에는 언제나 피의 대가가 따랐죠. 그녀의 친정, 민씨 가문은 외척이라는 이유로 몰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네 오라비는 하나둘씩 역모의 누명을 쓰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왕비로서 나라를 지켜야 했고 누이로서 가족을 잃었습니다. 실록은 담담히 적습니다. 백성들은 그녀를 투기 많은 왕비라 불렀지만 그건 정치의 소용돌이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방패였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태종의 곁에 있었고 세종의 어머니로서 후세의 성군을 길러냈습니다. 그녀는 모든 걸 잃고도 단 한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왕비의 자리. 그리고 그 자리는 세종이 태어날 수 있었던 유일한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왕을 만든 여인. 그러나 역사엔 그녀의 이름이 희미했다. 그녀는 세종을 왕으로 만들었지만 자신은 끝내 역사 속 그늘에 머물렀습니다. 조선을 세운 것은 왕이었지만 조선을 지탱한 것은 원경왕후 같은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킹메이커이자 어머니, 그리고 조선의 숨은 주춧돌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숏실록 티엠아이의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